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은요, 앞집 할아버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집에 할아버지 한 분이 사시거든요. 태국의 칠십 대 중반의 나이로 황혼을 이렇게 사시는 분이십니다. 이름은 분이고요. 저희들은 할아버지 부를 때요, 룽분, 룽분 이렇게 부릅니다. 룽은 태국말로 아저씨란 뜻이고요. 자, 오늘 할아버지가요, 아침부터 어디를 다녀오신 것 같아요. 자전거를 타고 나가셨거든요. 사이클도 타시고요, 엠티비도 쓰시고 자전거를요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자, 또 다른 취미로는요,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비틀즈 음악을 좋아하시고요, 엘비스 프레슬리는 광팬이십니다. 자, 어느 날 제가 아침에 나가봤는데요, 할아버지가 뭔가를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뚝딱거리시고 공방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뭔가 저렇게 네모나게 뚫으시려고요, 자꾸 뭔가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옆에 가서 봤습니다. 보니까요, 못으로 박고 그걸 또 빼내고 다시 못으로 박고 빼내고. 그래서 제가 옆에서요, 할아버지 그걸로 뚫지 마시고요, 제가 드릴을 빌려드릴 테니까 드릴로 뚫으세요 라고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게 뭘 만드는 걸까요? 뭘 만드는 건지 제가 좀 궁금해졌습니다. 무슨 받침대 같기도 하고요. 가만히 보니까 미싱 재봉틀이죠. 밑에 끼는 이런 재봉틀 받침대를 만드신 겁니다. 자, 이걸로 뭘 하려고 하시나 제가 봤는데요. 저 위에는 저렇게 화분을 올려놓으신 거예요. 즉, 이 할아버지는요, 화분, 화분 장식대를 만드신 겁니다. 자, 이렇게 이분은 그림도 좋아하시고 여러 가지 공방도 좋아하시고요. 여러 가지 뭐 레드불이라든가요, 싱아라든가 콜라 이런 것들을 많이 그리십니다. 본인 딴에는 또 좋아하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잘 그리시고요. 나쁜 취미도 아니고 좋은 소일거리인 것 같습니다. 창도 그려보고요. 맥주도 뭐 로고도 넣고 여러 가지 재밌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내고 계십니다. 자, 가끔씩요, 저희 집에서 고기를 구울 때가 있습니다. 바베큐도 굽고요. 뭐 돼지고기라든가 여러 가지 닭고기 이런 거 꼬치를 만들어 가지고요, 제가 구워 먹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 제가 할아버지를 모시고 고기를 같이 구워 먹을 때가 있습니다. 할아버지가요, 한국 소주를 좋아하십니다. 한국 사케, 코리아 사케라고 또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요, 또 사시는 이야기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앉혀놓고요, 본인의 젊은 날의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할아버지가 어떻게 사시는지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도 또 재미있고요.
할아버지는요, 젊어서 만나셨던 할머니, 천구백육십칠 년도 엘비스 프레슬리가 아마 처음 결혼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만났던 할머니 두 분이 같이 사랑을 나누셨고요. 평생을 이 사람을 보면서 옛날을 추억하면서요, 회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요, 약 이 년 전쯤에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님을 여의시고요, 혼자 자식들하고 살고 계시는 거죠. 어느 날 이렇게 나가보니까요, 부츠를 하얗게 칠을 하고 계십니다. 원래는 하얀색이 아니고요. 뭔가 장신구도 갖다 붙이는 것 같고요. 뭔가요? 이게 뭔데 이렇게 만드시는지 조금 의아했죠. 할아버지가 뭐 이렇게 허리띠 같은 거, 이런 반짝이 <laughs> 이런 것도 만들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감이 오시나요? 이게 뭘까요? 할아버지가요, 이렇게 재밌는 물건들을 만들고 계십니다. 자, 이건 옷이죠. 옷 등에다가 어떤 문양을 붙이고요. 나름대로 어떤 열심히 이런 걸 만듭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수일 동안, 며칠간, 또 몇 주 동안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다가요, 팔월 십오일이었죠. 한국의 광복절이었습니다. 팔월 십육일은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사망한 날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만든 거는요, 그를 기념하는 옷이었던 겁니다. 식구들은 좀 웃고 깔깔거리고 <laughs> 재밌어하지요. 하지만 할아버지는요, 저게 본인이 좋고 재밌고 의미가 있어서 만들어 입으셨습니다. 옷도 잘 만드셨고요. 멋있게 할아버지는 잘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그 당시에 옛날 엘비스 프레슬리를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또 추억에 또 빠지시는 거고요. 자, 옷도 또 저렇게 멋있습니다. 와펜도 갖다가 붙이고요. 꾸미고요. 멋지게요. 본인 딴에는 굉장히 멋있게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할아버지 이게 무슨 옷인가요? 라고 제가 물어보면요, 저한테 알려주십니다. 옛날에요, 존 레논이 저렇게 옷을 입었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뿐이 아니고요, 비틀즈도 따라하고 싶으신 거죠. 자, 그만큼 얼마나 옛날 생각이 나시고 지금은 연로하고 일을 할 수는 없지만요, 그 당시로 돌아가고 싶은 추억에 빠지시는 거죠. 그리고 또 본인이 사랑하셨던 할머니 생각도 많이 하시고요. 매일같이 아마 할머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젊어서요, 다른 사람들의 결혼생활, 그런 결혼생활들과 비슷하게 자신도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보냈다, 이런 슬픔들을요, 음악을 들으면서 그때를 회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 연세가 이제는 좀 연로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이런 일도 많이 없겠죠. 제한적이고요. 그래서 옛날에 엘비스 프레슬리라든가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요, 과거를 회상하며 또 현실에서 위안을 삼고 계신 거죠. 자, 할아버지 저도 좋아하고요. 할아버지 오래오래 이런 정열이 지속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렇게 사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요 앞집 할아버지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죠. 저희 집 앞집에는요 룽분 할아버지가 살고 계시는데요. 저렇게 취미는요 소공방, 지금도 보시면요 재봉틀 위에다가요 저렇게 화분, 화분 받침대도 만드시고요. 페인트 통을 가져다가요 싱아라든가 뭐 레드불이라든가 맥주, 음료 이런 간판들을, 로고들을 그림도 그리고 계십니다. 나이 연세에 비하셔가지고 굉장히 활동적이십니다. 또 화분도요 저렇게 꾸미시고 나무 의자 같은 거 어디서 가져오셨는지 저런 걸로요 뭘 잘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화분도요 저렇게 이쁘게 칠하시고요. 집을 저렇게 데코레이션도 하고 계시는데요. Sweet home, 집을 방문하시는 사람들한테 환영하는 팻말도 만들고요. 이렇게 공방으로요 매일매일 노년의 외로움을 이렇게 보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 친구는요 이렇게 작은 개를 좋아하는데요. 개도 나이가 <laughs> 많습니다. 자, 그러던 며칠 전이었습니다. 러이끄라통 데이였죠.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요 어디를 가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가봤습니다. 어, 할아버지 코리아 한국 유니폼을 입고 계시네요. 저 자전거 유니폼은요 제가 한국에 갔다가요 돌아올 때 기념으로 하나 구입을 해서 할아버지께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저 나름대로는요 저게 좀 괜찮고 멋있어서 할아버지께 드렸는데요. 할아버지 딴에는 나름 이게 고급스럽고 평상시에 아무렇게나 입는 이런 옷이 아니고 어디 나가실 때 멋있게 입고 싶으실 때 치장하실 때 저렇게 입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마 러이끄라통 축제의 날이라 할아버지가 멋있게 입고요 어딘가 외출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좋은 데 가셔가지고 좋은 약속을 잡으시고요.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노년에 혼자 사시니까요 이렇게 외롭지 않게 저렇게 활동하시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시고 이러면 참 좋겠죠. 자, 뭐 하시나 제가 자세히 봤더니요 후레쉬, 자전거 플래시죠. 이걸 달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분은 야간에 자전거를 타시겠다는 이야기죠. 자전거를 이렇게 보니까요 뒤 브레이크 유격도 좀 크고 조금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위험한 것도 같은데 할아버지는 이게 좀 익으신 것 같은데요. 언제 시간 내서요 제가 좀 봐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한쪽 구석을 보니까 이렇게 또 할아버지가 만드신 작품이 있습니다. 의자죠. 이렇게 받침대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발 받침대도 있고요. 신발을 벗고요 저 위에 발을 올려놓고 위에 앉아서 옆에 화단에다가 또 차를 끓여놓고 음악도 들으시고 이렇게 재밌게 들으시는 특석입니다. 아마 저녁이라 비가 오거나 이슬이 내릴까봐 아마 본인은 비닐 카바를 씌워 놓으신 것 같습니다. 집안에 이걸 들어놓기는 그렇고 밖에다만 놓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자전거를 보니까요, 오늘은 아마 사이클을 타고 나가시려는 것 같습니다. 담배 한 대 피시고요. 자, 천천히 둘러보시고 오늘은 또 어떻게 멋지게 탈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멋있죠? 나이가 칠십 대가 넘으시고요. 저렇게 혼자 외롭게 사시는데도요, 집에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 오늘 같은 날 멋지게 나가셔가지고 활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들고요, <laughs> 할아버지를 이렇게 찍었더니요, 저한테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야, 다 됐니? 나 이제 가도 되겠어? 하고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할아버지 얼른 다녀오세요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무사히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왠지 할아버지 지나가는 등 뒷모습을 보니까요, 조금은 약간 좀 쓸쓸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전거를 타고요, 오늘 같은 날 러이끄라통 데이 때 좋은 데 가시는 것 같은데요. 한국 같으면은 어디 막걸리 한잔 하시러 읍내에 친구를 만나러 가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요, 그리고 행복하고 좋은 시간, 그런 시간을 많이 만드시고요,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멀어져가는 할아버지 뒷모습만 쳐다보고 있고요. 오늘 할아버지의 안전을 기원드리고 있습니다. 러이 끄라통은요, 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축제입니다. 끄라통이라고 꽃으로 치장해서 만든 저것들을요, 강물이나 물가, 연못 이런 위에다가 띄워보내면서요, 한 해 동안의 액운이라든가요, 나쁜 일들 이런 것들을 모두 떠내려가라 이렇게 기원을 하며 비는 날이죠. 저희도 오늘 빠질 수가 없죠. 오토바이를 타고요, 저렇게 행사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녁 해가 지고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거든요. 행사장을 가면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끄라통들 저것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또 구입을 하고 판매를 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들 것을 구입을 하고 있죠. 어, 그런데요, 할아버지가 여기 와 계신 거예요. 어, 할아버지 여기 계시네 하고 아는 척을 하고 인사를 하러 갈까 하다가 할아버지를 잠깐 좀 바라봤습니다. 사람들이 이 할아버지를 어떻게 쳐다보시는지 궁금해졌거든요. 혹시 저러시다가 머리 허연 저런 할아버지가 이 동네의 명물이 되는 건 아닌지, 사람들이 할아버지를 어떻게 대하실지 궁금해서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할아버지 뭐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혼자 뭔가 술 한잔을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니까요, 말할 틈새도 없이 할아버지가 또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으로 가시는 건지요. 자, 아무튼 오늘 하루 이렇게 할아버지 즐겁게 보내셨고요. 좋은 날을 맞이하셔가지고요, 오늘 뜻깊게 재밌게 즐겁게 보내셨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앞으로의 노년도요, 저렇게 활기차고 즐겁게 정열적으로 남은 인생 멋있게 사시기를요, 제가 행복하시라고 또 이렇게 기원을요, 오늘 할아버지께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